여러분, 혹시 대형 세단이 정말 재미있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 해본 적 있나요? 오늘 그 질문을 제대로 뒤집어 볼 차 한 대 가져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차 이야기로 하루를 시작하는 채널이고 오늘은 2026 현대 그랜저 SM7을 함께 살펴봅니다. 이름부터 묘하게 궁금하죠. 과연 이 차는 기존 그랜저의 품격과 SM7 감성을 모두 담아냈을까요? 영상 끝까지 보면 생각이 꽤 달라질 겁니다. 처음 마주한 외관은 익숙하면서도 낯섭니다. 멀리서 보면 그랜저 특유의 당당한 실루엣이 느껴지는데 가까이 다가갈수록 디테일이 말을 겁니다. 전면부는 넓게 뻗은 라인과 얇은 램프가 조화를 이루며 마치 제네시스 G80을 연상시키는 고급스러움을 줍니다. 하지만 과하지 않고 일상에서 부담없는 디자인이라 출근길에 세워놔도 자연스럽죠. 측면은 휠베이스가 길어 보이면서 K8과 비교해도 존재감이 전혀 밀리지 않습니다. 후면은 단정하면서도 클래식한 느낌으로 부모님 세대와 젊은 운전자 모두를 만족시킬 만합니다. 문을 열고 실내에 들어서면 분위기가 확 달라집니다. 요즘 현대가 잘하는 부분이죠. 넓은 대시보드와 정돈된 버튼 배치는 처음 타는 사람도 금방 익숙해집니다. 시트에 앉는 순간 부드러운 착좌감이 전해지고 장거리 운전이 떠오릅니다. SM6나 K5와 비교하면 확실히 여유가 느껴지고 특히 뒷좌석 legroom은 가족과 함께 타기에 충분합니다. 소재 선택도 신경 쓴 게 느껴지는데 가죽 촉감이나 마감은 가격 대비 꽤 인상적입니다. 조용한 실내 덕분에 음악을 틀지 않아도 대화가 편안합니다. 이제 시동을 걸고 도로로 나가봅니다. 가속 페달을 살짝 밟는 순간 이 차의 성향이 드러납니다. 스포츠 세단처럼 튀어나가진 않지만 부드럽고 꾸준하게 속도를 올려줍니다. 엔진은 정숙함에 초점이 맞춰져 있고 저속에서의 반응이 자연스럽습니다. 고속도로에 올라가면 차체가 안정적으로 눌러붙는 느낌이 들고 스티어링은 가볍지만 불안하지는 않습니다. G80만큼 날카롭진 않지만 K9보다 친근한 세팅이라 누구나 편하게 몰 수 있습니다. 이런 성격이 바로 그랜저가 사랑받아온 이유 아닐까요? 주행 보조 시스템도 이야기 안 할 수 없죠. 차선 유지와 스마트 크루즈는 이제 기본처럼 느껴지지만 이 차는 반응이 꽤 부드럽습니다. 갑자기 개입하는 느낌이 아니라 운전자를 도와주는 조력자 같은 인상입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중앙 디스플레이는 정보를 한눈에 보여주고 UI는 복잡하지 않습니다. 스마트폰 연결도 빠르고 음성 인식도 실사용에서 답답함이 적습니다. 안전 옵션은 가족용 세단으로서 충분하다는 생각이 들고 경쟁 모델인 K8이나 SM6와 비교해도 빠지는 부분이 거의 없습니다.
가격 이야기를 살짝 꺼내보면 많은 분들 이 고민할 포인트가 여기입니다. 제네시스 G80까지 가기에는 부담스럽고 그렇다고 중형 세단은 아쉬운 분들에게 이 차는 현실적인 선택지입니다. 옵션을 조금만 올려도 체감 만족도가 크게 올라가고 유지비용도 비교적 합리적입니다. 그래서 사회초년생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하거나 가족 중심 라이프스타일로 넘어가는 분들에게 잘 맞습니다. 이쯤 되면 여러분도 궁금해지지 않나요? 과연 이 차가 어떤 결론을 내릴지 다음 이야기에서 더 깊게 풀어보겠습니다. 도로 위에서 마주치는 시선도 재미있습니다. 너무 튀지 않지만 은근히 고급스러운 존재감 덕분에 차를 아는 사람은 바로 알아봅니다. 주차장에 세워두면 옆에 있는 K5나 소나타와 급이 다르다는 느낌이 자연스럽게 전해집니다. 소음 억제나 승차감은 특히 도심에서 빛나고 요철을 넘을 때 도 충격을 둔하게 걸러줍니다. 이런 세팅 덕분에 매일 타는 차로서 스트레스가 적습니다. 결국 이 차는 빠른 기록이나 자극보다 일상의 만족을 중시하는 분들을 위한 세단입니다. 과연 이 선택이 옳은지 아니면 다른 대안이 더 나은지 조금만 더 들어보면 판단이 설 겁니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요소들만 봐도 이 차가 노린 포지션이 보입니다. 감성과 실용 사이 균형 그리고 브랜드 신뢰까지 챙기려는 전략입니다. 다음 편에서는 실제 구매 관점에서 장단점을 더 솔직하게 짚고 경쟁 차종과 비교하며 최종 판단을 내려보겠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런 성격의 대형 세단을 선택하실까요? 아니면 다른 이름의 차를 떠올리시나요? 댓글로 생각을 남기며 함께 고민해봅시다. 영상 흐름을 따라가며 판단해보세요. 곧 더 깊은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놓치지 마세요. 지금입니다. 함께요. 자, 시작. 조금 더 현실적인 이야기로 들어가 볼까요? 실제로 이 차를 산다면 어떤 장면에서 가장 만족할지 그리고 어디에서 고민하게 될지 솔직하게 풀어보겠습니다. 운전석에 앉아 며칠을 함께 보냈다고 상상해보면 출근길 정체 구간에서도 스트레스가 적다는 점이 먼저 떠오릅니다. 정숙한 엔진 소리와 부드러운 변속감 덕분에 가다 서다를 반복해도 피로가 덜합니다. 이 부분은 확실히 KA 가솔린 모델보다 한 템포 여유로운 느낌이고 소나타와 비교하면 차급 차이가 몸으로 느껴집니다. 핸들링은 공격적이지 않지만 안정감이 좋아서 가족을 태우고 달릴 때 신뢰가 갑니다. 연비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죠. 대형 세단이라는 이미지를 떠올리면 부담스러울 것 같지만 실제 체감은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시내에서는 무난한 수준이고 고속도로에서는 꾸준히 속도를 유지하면 만족스러운 수치를 보여줍니다. 물론 하이브리드 모델의 폭발적인 효율까지는 아니지만 가솔린 특유의 부드러움과 맞바꾼 결과라고 보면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매일 장거리 출퇴근을 하는 분보다는 도심과 고속을 섞어 타는 라이프스타일에 더 어울립니다.
뒷좌석에 앉아본 경험도 중요하죠. 이 차는 운전자만을 위한 세단이 아닙니다. 부모님을 태웠을 때나 거래처 미팅을 위해 동승자가 있을 때도 평가가 좋을 타입입니다. 등받이 각도와 쿠션이 편안하고 노면 소음이 잘 차단돼서 대화가 자연스럽습니다. 이 부분에서 SM6나 말리부와 비교하면 한 단계 위라는 인상을 주고 제네시스 G80과 비교하면 가격을 생각했을 때 꽤 선방했다는 느낌입니다. 완벽하진 않지만 일상에서 불만을 찾기 어렵습니다. 그럼 단점은 없을까요? 솔직히 말하면 있습니다. 운전을 즐기는 분들에게는 조금 심심할 수 있습니다. 가속 페달을 깊게 밟아도 감정이 크게 흔들리진 않습니다. 스포츠 모드를 켜도 성격이 확 바뀌기보다는 반응이 살짝 또렷해지는 정도입니다. 그래서 BMW 5 시리즈나 스팅어 같은 성향을 기대했다면 방향이 다릅니다. 하지만 이 차를 선택하는 이유가 편안함과 안정감이라면 오히려 이 점이 장점으로 느껴질 겁니다. 가격과 트림 구성도 구매를 고민하는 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부분입니다. 기본 트림에서도 옵션이 탄탄하게 들어가 있고 중간 트림만 선택해도 체감 만족도가 높습니다. 풀옵션으로 가면 G80 하위 트림과 가격대가 겹치지만 유지비와 보험료까지 고려하면 여전히 매력적입니다. K8 풀옵션과 비교하면 디자인 취향에 따라 갈리겠지만 실내 정숙성과 승차감에서는 이 차가 조금 더 편안하게 다가옵니다. 결국 감성의 차이입니다. 날카로운 이미지를 원하면 K8, 안정적인 이미지를 원하면 이쪽입니다. 브랜드 이미지 역시 중요한 요소죠. 그랜저라는 이름은 여전히 강력합니다. 회사 주차장이나 아파트 단지에서 주는 인상이 다르고 중고차 시장에서도 신뢰도가 높습니다. 몇 년 뒤를 생각해도 감가에 대한 불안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이건 스펙표로 설명할 수 없는 부분이지만 실제 구매 결정에는 큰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결국 이 이름으로 돌아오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 차를 추천하고 싶은 사람은 분명합니다. 매일 타도 질리지 않고 가족과 함께해도 만족스럽고 가끔 혼자 운전할 때도 여유를 느끼고 싶은 분들입니다. 화려함보다는 완성도를 중시하고 한 대로 모든 역할을 해내길 원하는 분들에게 잘 맞습니다. 반대로 개성을 강하게 드러내고 싶거나 운전 재미를 최우선으로 두는 분이라면 다른 선택지가 더 맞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여러분에게 자동차는 어떤 존재인가요? 단순한 이동 수단인가 아니면 하루의 기분을 좌우하는 공간인가? 만약 후자라면 이 차는 충분히 고민해볼 가치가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한 2026 현대 그랜저 SM7 여러분의 선택지에 올라갈 수 있을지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솔직한 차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